네, 안녕하세요. 오늘 기적수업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방어기제의 재해석 어, 주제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어떤 것이든 두려워한다면 그것이 너를 해칠 힘을 인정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당신의 뜻과 닮게 창조하신 너의 뜻을 그릇된 창조를 위해 사용했기 때문이다. 우리 안에는 항상 그 두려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지 못하게끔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장벽입니다만은, 결국 이 두려움이란 건 뭘까요? 결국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결국 내가 이 세상에서 뭔가 돼야 되겠다. 또 뭔가를 잘 해야 되겠다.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소유하고 싶다. 라는 어떤 그릇된 창조물의 어떤 이런 것이 결국은 내가 만들고 싶은 어떤 창조물인데, 결국 이게 하나님과 뜻과 이것들이 연합이 되지 않고 뭔가 내가 창조한 창조물이 뭔가 하나님에 의해서 뺏기거나 삭제될까, 일종의 불안과 두려움의 어떤 이런 마음들이죠. 우리가 이제 역으로 설명을 한다면은 결국 내가 두려워하는 그 대상물에 내가 그만큼 굉장히 값어치 있는 어떤 대가를 설정해 놨다라는 것이죠. 결국 뺏길 것 같은 두려움이라는 것은 결국 그만큼 내가 지키고자 하고 하는 그런 가치를 부여한 어떤 대상물이 그만큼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는 곳에 내가 만들어낸 창조된 보물이 숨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보물은 결국 에고가 만들어낸 창조물이고, 결국 우리는 이 에고의 창조물 때문에 우리는 집착하면서 더 마음속에 고통을 창조해낸다. 그 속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진정으로 중요한 보물은 우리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어떤 가치물, 되고 싶다, 소유하고 싶다, 뭘 잘하고 싶다, 이것보다도 그걸 뛰어넘어 그 너머에 하나님의 평화와 사랑과 용서가 결국은 진정한 우리 영혼의 보물이 돼야 되지 않겠나. 결국 하나님의 평화와 그 사랑 이외에는 다 결국은 다 환상이고 다 고통일 뿐이다라는 것을 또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두려워하는 것에 결국은 우리가 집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흔히 보통 이제 방어 기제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심리 상담을 할 때 우리가 내담자가 스트레스, 상황의 어떤 스트레스를 피하고자 적응하는 무의식적인 어떤 그 반응을 이제 방어 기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 진리의 방어 기제는 어떤 것일까요? 진리의 방어 기제는 결국은 그 잘못된 우리 내면의 불안이나 두려움을 탈피하기 위한 긍정적인 어떤 그런 마음의 정신적인 작용으로서 이러한 방어 기제들을 우리가 역이용해서 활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진리의 방어 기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진리의 방어 기제를 사용하는 자는 기적 일꾼이고, 이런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부정하거나 투사하는 이런 방어 기제를 활용해서 이런 잘못은 우리가 부정함으로써 진리를 수호하고 또 우리가 뭔가 진리는 남겨놓고 우리가 우리의 어떤 두려움을 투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내 안에 만약에 진리가 있다면 이 진리를 누군가에게 투사, 전달함으로써 우리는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만큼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라는 황금률을 적용함으로써 이런 진리를 수호하는 그런 진리 기적 수업의 일꾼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부정은 잘못에만 적용이 되어야 되고 투사는 진리를 위해서만 남겨두어야 한다. 그래서 내가 이 진리를 받았다면, 기적 수업을 통해서 진리를 받았다면 그 진리를 또 누군가에게 투사함으로써 진리를 되돌려주고 또 형제의 어떤 잘못을 우리가 본다면은 그것을 우리가 부정함으로써 잘못에만 집중하지 말고 형제의 부정을, 잘못을 부정하고 진리를 전달해주는 쪽으로 우리가 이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주지화란 건 뭘까요? 주지화는 우리가 이제 우리 자아가 감정과 욕구를 적절히 표현하지 못하고 억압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불편한 감정을 줄이기 위해서 지나치게 현학적인 어떤 추상적이거나 논리적인 표현을 하는 것, 이제 일종의 좀 회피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있겠죠. 자, 근데 이 긍정적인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가 이제 기적 수업에서는 바른 마음 상태라고 합니다. 바른 마음 상태. 그래서 바른 마음 상태는 바른 마음을 방어하고 마음에게 몸에 대한 통제권을 주는 도구로서 주지화는 우리 마음의 어떤 분열, 회피를 함축하는 반면 회피라는 것은 결국 그 안에 불안과 두려움이 감춰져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바른 마음 상태는 어떤 이런 마음의 혼동에서 벗어나서 치유를 수반한 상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철회. 자, 철회는 우리가 보통 무의미한 거에서 물러나도록 하는 부분들인데, 자, 우리가 어떤, 이거는 우리의 어떤 그 나의 잘못이나 형제의 잘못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부정이나 또는 철회하는 부분으로서 이런 방어 기제를 좀 좋은 쪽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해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해리는 내 안에 있는 어떠한 인격체가 이렇게 인격화되어서 뭔가 이렇게 분리되는 듯한 어떤 그런 어떤 증상을 얘기하는 건데, 결국 우리가 그 내 안에 내가 어떤 불안감과 두려움에 어떤 그런 만약에 그런 상태에 잠겨 있다면 이런 부분들은 우리 안에서 좀 해리돼야 되겠죠. 해리. 자, 도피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도망가는 거죠. 우리가 잘못된 실수라든지 어떤 불안감과 두려움 같은 데는 우리가 도피하는 게 적절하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충분히 어떤 나의 잘못 또는 형제의 잘못에는 우리가 도피하는 게 좋다. 자, 거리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도피해야 할 대상과 일정 부분, 일종의 이제 하나의 방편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이 방어 기제의 어떤 방법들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우리 어떤 불안감과 두려움의 대상에는 거리두기. 결국 이제 뭐냐면 결국 우리가 너무나 되고 싶어하는 꿈이나 되고 싶다, 잘해야 된다, 뭔가 소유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일정 부분 이렇게 방향은 세우되 거리를 두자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자체에 만약에 내가 불안감과 두려움이 숨어 있다면 거리를 두면서, 네. 자, 이 퇴행이라는 것은 나 자신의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노력입니다. 사실 우리 그 지난번에도 우리의 그 마음의 본향이라고 하죠. 본고향, 하나님의 평화가 있는 그 본향으로 우리가 창조해낸 창조물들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그 집착물로부터 퇴행함으로써 하나님의 본향, 우리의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그러한 퇴행은 얼마든지 긍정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우리 보통 이제 그 방어 기제에서 가장 이제 긍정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승화라고 보는데, 어떤 그런 고통이나 괴로움을 어떤 예술 작품에 이렇게 승화시킨다라고 우리 그런 표현을 하듯이, 이러한 그 불안감과 두려움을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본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돌리는 거, 그러한 승화, 그런 어떤 방어 기제를 우리가 또 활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긍정적인 어떤 방어 기제 중에 하나가 속죄입니다. 속죄. 속죄는 파괴적으로 사용될 수가 없죠. 그렇지만 이 속죄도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속죄양이라는 말이 있듯이 일반적인 어떤 에고의 어떤 관점에서는 우리가 누군가를 희생 제물로 삼을 때 속죄제 이러면서 누군가 죄가 없는 어떤 대상을 집단의 어떤 투표에 의해서 희생양으로 삼고 그를 희생함으로써 집단이 평화롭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통 인간들의 어떤 세계에서는 옛날 시대에서부터 지금까지 옛날에 어떤 뭐 마녀 사냥서부터 뭐 공산주의 메카시즘 같은 그런 부분들이 우리 역사에 늘 있어 왔지 않습니까? 아, 자, 그래서 이런 속죄, 자, 결국은 우리가 이 본질적으로 이 세상의 어떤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은 그 사랑의 결핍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이 사랑의 결핍을 속죄양으로 삼아서 이 사랑의 결핍을 해체시키고 사랑으로 대체시켜서 이렇게 완벽한 사랑으로 우리는 속죄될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제 기적 수업에서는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국 같은 거죠. 내가 뭔가 삶에서 또 두려움이나 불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는 것은 결국 동음이의어죠. 아, 내 안에 사랑이 많이 부족하구나. 사랑이 많이 결핍되어 있구나. 라는 어떤 거의 같은 개념이죠. 그런 같은 개념이니까 결국은 이 사랑이 내 안에 없다라는 것은 결국 이것 자체가 내가 지금 두려움 상태에 놓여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려움이다. 자, 이 두려움에 대한 사랑의 결핍에 대한 치료법은 완벽한 사랑이다. 그래서 완벽한 사랑은 곧 속죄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또는 사랑의 결핍을 우리가 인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거죠. 맡길 때 일종의 이제 죄를 사해 달라고, 나의 죄를 사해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 하나님은 그 응답으로서 사랑으로 성령으로서 충만하게 해주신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바른 초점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두려움의 대상을 사실은 섬긴다라는 겁니다. 난 꼭 무엇이 되고 싶다. 또 난 무엇을 가지고 싶다. 난 뭘 잘해야 된다. 두려움에는 그 섬김의 대상이 숨겨져 있고, 이 섬김의 대상은 결국은 실상이 다 두려움과 불안이기 때문에 결국 에고가 만든 환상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것은 불안과 두려움은 결국 내 안에 사랑이 결핍이 되어 있다는 것을 내가 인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사랑의 결핍됨을 주님께 죄사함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은 성령의 사랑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시면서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없애주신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에고가 가득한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불안과 두려움이 없이 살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결국 기적 수업이 제시해 주는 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사랑이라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에고의 현실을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구나라는 것을 오늘 이 기적 수업의 그 파트를 공부하면서 우리는 충분히 배우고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도 충만한 하루 되시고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